음. 자, 구구단 첫 번째 문제 구구단 일 단에서 구 단 출력을 해- 해달래요. 그러면 이런 문제도 사실 이제 구구단 원형을 일단 만들어 놓고 어, 문제를 풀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i in range, 그다음에 어, 구 단이니까 일부터 십이라 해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프린트 했을 때 여기다가 단 쓰고 음. 자, 이거는 구구단 하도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손에 익을 정도로 어, 바로바로 나와야겠죠. 당연히 단 곱하기 i 이렇게 하면 어, 여러분들 아는 팔 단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for문을 이용해서 구구단 이제 일 단이 구 단이라는 건 결국에는 i 값만 증가되는 게 아니라 이 단의 값도 증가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단의 값도 증가가 되려면 for문을 돌려야겠죠. 음. 단, in, range 얘도 일에서 십까지. 그 다음에 프린트 저는 여기다가 몇 단 뭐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보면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단 써주면 되겠죠? 이렇게 어 이렇게 쓰게 되면 어 얘도 이제 뭐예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얘도 이제 팔 단 이 이제 일에서 구까지 출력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쉽게 생각해서 요거를 이렇게 쓰면 돼요. 어, 이 끝이에요. 어, 이 끝. 어. 이, 이, 이 녀석을 이 for문 단 안에 안쪽에다가 두게 되면 얘가 처음에 일일 때 여기 일, 일부터 구까지, 그 다음에 이일 때 일부터 구까지, 삼일 때 일부터 구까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실행해보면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중 for문을 이용해서도 여러분들이 구구단을 어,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이중 for문, 이중 반복문에 대한 이해만 있어도 사실 얼마든지 풀 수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같이 어, 풀어봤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아마 여러분들한테 요 문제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 근데 요 문제도 사실 이제 음, 조금만 고민하면 얼마든지 풀 수 있는데, 자, 보세요. 요거 이제 여러분들 아마 저처럼 안 풀었을 건데, 뭐 저처럼 똑같이 풀라는 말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다가 뭐 해야 돼요? 요런 게 있어야겠죠. 어, 여기다가 def. 자, 요런 녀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일부터 n까지 합을 반환해주는 함수잖아요. 그러면 얘가 뭔가 어, 결과값이 여기로 들어가면 되는 건데 어, 총합을 리턴하는 건 변함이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가 어, 일단 s는 영, 그 다음에 리턴, 그러니까 최소 일단 요, 요 값이라도 넘겨볼 수 있어야겠죠. 자, 실행하면 당연히 모든 게 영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자, for문을 돌려야겠죠. for문 어떻게? 자, 넘겨받은 값을 이용해서 for i in range, 그 다음에 저는 일 한 다음에 n 플러스 일을 할게요. 왜 n 플러스 일인지 아시죠? 어차피 n까지 출력을 해줘야 되니까 n 플러스 일 해가지고 요 n 플러스 일 전까지 출력을 해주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다 s 플러스 일 이렇게 쓰게 되면 이건 뭐예요?
그냥 단순히 이거는 어, 넘겨준 값이 십이면 일부터 십까지 더하는 거고 백이면 일부터 백까지 더하는 그런 반복문을 우리가 만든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리턴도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어, 이런 함수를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나오죠. 음. 뭐 십 나오고 뭐 이십 나오고. 근데 이제 여기서 당연히 더한 결과값이 없으니까 그러면 얘, 얘는 어떻게 해줘야겠어요? 어, 여기다가 지금 이제 여기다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i를 이렇게 써줘야, 써주면 결국, 결국에는 더해진 결과값, 즉 넘겨준 값에 일부터 십까지 더한 결과, 일부터 백까지 더한 결과, 일부터 천까지 더한 결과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일단 싸, 짜보라는 거예요. 최소 내가 할 수 있는 걸 제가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무조건 더하면 안 되고 소수만 되어야 되는 게 우리의 문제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i 값이 요게 지금 결국엔 넘겨받는 요 i 값이 계속 도는 건데 얘가 소수인지 알려면 이 함수 안에서 우리가 할 수는 있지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한다? 함수를 분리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함수 하나로 모든 걸 처리해서는 별로 좋은 방식은 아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자, 보세요. 이, 만약에 is prime number라는 어, 변수를 만들 거예요. 아, 함수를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얘한테 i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is prime number를 실행하는데 거기에 i를 넣어보는 거예요. 얘는 쉽게 말해서 일종의 국과수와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넣어준 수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알려주는 거죠. 즉 더할지 안 할, 안 더할지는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 함수한테 맡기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럼 이 함수의 역할은 뭐다? 입력받은 수가 소수면 true로 변경이 되고 소수가 아니면 false가 되는 그런 함수다. 그러면 이 함수는 당연히 따로 만들어줘야겠죠. def에서 이런 식으로. 자, 얘도 여기다가 num이라 하겠습니다. 음, num의 값을 받고. 근데 만약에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어, 이거를 생각 안 하신 분은 문제 다 틀린 거예요. 일은 소수인가요? 여러분들 소수가 일단 뭐예요? 소수는 자기 일과 자기 자신을 약수로 갖는 소- 어, 약, 약수로 갖는 소를 소수라고 하는 건데 일은 소수예요? 일은 자기, 자, 자기 자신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일은 소수가 아닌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분명히 일은 소수인지 아닌지를 체크를 다 안 하셨을 거예요. 대부분이. 하신 분들은 굉장히 잘 하신 건데 대부분은 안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num 해가지고 여기다가 return false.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것, 즉 이수가 일보다 작으면 당연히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일, 일인 경우에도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커트해야죠. 이게 바로 입구 컷이 입구 컷. 어. 그러니까 넘버에 num, num 값이 십이 들어왔어요. 그럼 십이 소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일부터 십까지 나누는 게 아니라 이부터 구까지 나눠야겠죠? 왜요? 당연히 일은 소수가 아니니까. 그러니까 일로 나누나 십으로 나누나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소수란 말이에요. 소수. 그럼 소수는 아까도 말씀드린 자신 외에는 약수를 가지지 않기 때문에 얘 또한 for문을 이용하면 되겠죠.
for i in range 해가지고 이, 이부터 어디까지? num까지. 어, num까지. 어. 그럼 그러니까 여기서 number num 마이너스 일 쓰시면 안 됩니다. 어, 어차피 지금 이제 그 값에 마이너스 일한 것까지 출력을 어, 이제 나눠야 되니까. 자, 그러면 넘버가 만약에 십이면 이부터 구까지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체크하는 거예요? 만약에 num, num을 num을 뭘로 나눴을 때? i로 나눴을 때 그게 나머지가 영이다. 근데 이제 num, num을 i로 나눴는데 그게 한 번이라도 또 나눠 떨어진다? 나눠 떨어진다는 건 소수가 아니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 false 처리해줘야 되고. 자, 그러면 여기까지 끝에까지 살아왔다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정밀한 검사를 다 거치고 여기까지 살아왔다는 건 그 녀석은 소수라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어, 여기다가 이렇게 넘겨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럼 print i 해가지고 도대체 어떤 결과값이 어, 여기에 이제 꽂혀서 출력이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자, 실행하면 이게 지금 소수를 넘겨받는 거잖아요. 일, 예를 들어서 십을 넘겼을 때 이, 삼, 오, 칠이 바로 소수잖아요. 그죠? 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소수를 판별해주는 함수를 여기다 넘겼기 때문에 얘가 알아서 소수를 걸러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뭐만 하면 되는 거예요? i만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자, 당연히 검사 끝났으면 요거 빼주시면 되고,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죠. 어. 다시 자, 정리하면 지금 얘를 왜, 왜 만들었어요? 일단 우리가 이렇게 한 이유는 sum을 하나 정하고서 일부터 n까지 합을 더하는 거잖아요. 다만 얘가 더하기 전에 누구한테 물어본다? 야, 내가 지금 더하려고 하는데 내가 넘겨준 값이 소수가 맞니? 라고 얘한테 물어보는 거지. is, is prime number라는 녀석은. 그럼 is prime number의 역할은 뭐예요? 얘가 바로 소수 판별이에요. 소수 판별. 어, 입력받은 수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별해 주는 거죠. 그러면 얘와 얘 두 함수의 콜라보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일을 쉽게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while문 썼잖아요. while문 쓴 거보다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풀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함수 안에서 모든 걸 처리하는 거는 굉장히 좋지 못한 코드예요. 참고로. 어, 좋지 못한 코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각각의 역할을 분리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여러분들 조별 과제 하는데 한 명이 피피티도 하고 발표도 하고 어, 자료 조사도 하면 당연히 과부하가 걸릴 수밖에 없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면 나중에 뭔가 고치려 수정하기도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함수를 각각의 역할을 분리를 해놓고 그 분리한 역할대로 일을 처리하게끔 어, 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음. 자, 아마 뭐 지금 문제 드린 것 중에 이게 이 문제가 제일 어려웠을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자, 이일오육칠을 담아달래요, 이번에는. 자, for문으로 전부 출력이래요. 자, 간단하죠? 얘 같은 경우는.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for 그대로 쓰시고, 자, V라 쓸게요. value라 해가지고 A 이렇게만 해줘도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그 안에 있는 요소를 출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근데 A라고 하면 안 되고 V라고 해야겠죠. 그죠? 이일오육칠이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나온다. 왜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여기 들어가는 게 이고 출력, 일이고 출력, 오고 출력, 육이고 출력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 어, 출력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보면 len을 사용해 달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len. 자, len을 사용해서는 어떻게 풀 수 있는 거죠? 자, 이일오육칠이 있다 했을 때 얘도 여기다가 i라고 할게요. i. 그 다음에 여기다가 range 한 다음에 자, len 한 다음에 a 쓰면 되겠죠? 어, len a. 자, 이렇게 쓰게 되면 뭐가 돼요? 자, i 그냥 출력해볼까요? 이거 뭐예요? 뭐랑 똑같은 거예요? 영, 일, 이, 삼, 사랑 똑같은 거잖아요. 여기 길이, 여기 지금 요소 길이가 얘는 시작은 당연히 영이고 얘는 뭐예요? 요소의 길이니까 오잖아요. 근데 친절하게도 오 전까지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인덱스로 따지면 영부터 사까지인 거죠. 영부터 사까지. 그러면 우리가 출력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A부터 I. 어, 그죠? A부터 I가 아니라 A 안에 있는 I 인덱스로 접근해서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면 우리가 len을 이용해서 요 원소 요소 값을 다, 다 출력을 할 수 있다. 음. 그래서 요거 반복문 참고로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나중에 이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굉장히 좀 심오한 문제들을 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 모르면 나중에 그 제가 문, 문제 드렸을 때도 거의 대부분 못 푸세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잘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이상이에요.